네, 아홉 시 육 분 다시 서울역에 나와 있습니다. 아, 사람들이 무척 많군요. 아홉 시 이십삼 분 산천, 에, 십 번 트랙 아홉 시 이십삼 분, 그럼 십오 분 남았으니까 이제 그 다음에 이십팔 분 오 분 후에 부산행 산천, 삼십삼 분에 구포 경유하는 부산행 오 분 간격으로 계속 있네요. 그 다음에 십삼 분 후에 여수 엑스포행. 예, 한번 모처럼 이제 다시 <clears throat> 서울역에 나와서 출발을 하는데요. 예, 오늘은 이제 놀러 가는 건 아니고, 어, 출장길이죠. 예, 출장길이어서 <clears throat> 일단 그 뭐 놀거나 뭐 재미있게 시간을 보내거나 이런 상황은 아니고, 어, 그런데 이제 어쨌든 출장을 가는 길에 또 기차를 타게 됐으니까 이것도 이제 하나의 여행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, 음, 전라선 하행이 뭐 다 벌써 매진이네, 매진. 열 시 십일 분 매진, 열한 시 분 자리 있고요. 뭐 매진, 매진, 매진. 예, 이게 평일날, 평일날 이 정도니까, 예, 오늘이 이제 목요일인데, 예, 벌써 그 주요 구간은 제가 보기에 뭐 거의 지금 <clears throat> 한계에 도달한 게 아닌가 막 싶기도 하고요. 아, 평택 오생, 오, 오송, 오송, 네, 평택 오송 간 뭐 복복선 공사가 되면 아마 이제 고속철 효과가 조금은 나아질 것 같긴 한데, 근데 또 어차피 또 광명 이후에 부분도 굉장히 지금 열차가 고빈도로 운행되고 있어서, 예, 전반적으로 사정이 완전히 풀릴지는 잘 모르겠고요. 어, 제 판단으로는, 음, 적어도 이제 경부선하고 뭐 하여간 뭐 일부 재래선 구간은, 어, 고속철의 예, 지배적 압도적 그 쉐어에도 불구하고, 어, 상당히 여전히 필요하다. 예, 예, 제가 보기에는 재래선도 좀 고속화해서, 예, 고속철의 보수수단으로, 어, 계속 운영할 필요가 있다. 예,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. <clears throat> 예, 일본과는 좀 상황이 많이 다르죠. 예, 여기 모처럼 나왔습니다. 종근당 건강 소화의원, 소화의원. 예, 저쪽에 이제 청구동 쪽. 예, 뭐야 저 그 빌라라도 좋다. 예, 빌라라도 좋다. 갖고 싶다. 뭐 그런 얘기입니다. 예. 자, 이렇게, 음, 이게 좀 약간 이제 클리셰인데요. 예, 서울역에 나올 때마다 늘 이런 식으로 한번 쭉 찍어보는데, 음, 이번에도 한번, 예, 찍어봅니다. 예, 서울역이라서 그런지 이제 아무래도 뭐 계절의 변화를 담는다 이런 개념은 좀 아닌 것 같고, 어, 어울리지 않죠, 그런 거는. 음.
예, 지금 이제 십오 분을 앞두고 어, 전광판에 이제 표시가 떴으니까, 예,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십 번 트랙, 예, 중년 편성이죠. 이삼칠오하고 구이삼칠오가 예, 중년 편성으로 되어 있습니다. 예, 그 다음이 부산, 부산, 여수 엑스포, 구포. 아, 여기 이제 저 깃발로 해서 단체로 하는데 뭐 외국분들이신가? 여행 가는 달? 예, 그건 외국분은 아닌 것 같기도 하고. 예. 어, 이쪽에는 또 외국분 같기도 하고.
아홉 시 이십삼 분에 포항으로 가는 케이티엑스 산천 구천이백삼십칠 열차를 이용할 고객께서는 탈림문 십 번으로 가셔서 앞쪽에 위치한 십일 호차부터 십팔 호차까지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.
음.
아홉 시 이십삼 분에 포항으로 가는 케이티엑스 산천 이백삼십칠 열차를 이용할 고객께서는 탈림문 십 번으로 가셔서 뒤쪽에 위치한 일
네. 아, 열차가 이미 와 있군요. 예, 중년 편성으로, 예, 이렇게 와 있네요.
이 열차는 두 개의 열차를 타고 내려주셔야 기념주가 아니면 객차 사이를 오갈 수 없습니다.
예. 지금 열차가 하나, 둘, 셋, 넷. 예. 음.
승선 위치를 다시 한번 확인하시기 바랍니다. The E T S Sancheon train number ninety-two thirty-seven departing for Pohang at nine twenty-three A M.
한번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
The E T S Sancheon train number two hundred thirty-seven departing for Pohang at nine twenty-three will be departing from platform ten. Passengers for the E T S Sancheon train number ninety-two thirty-seven, please make your way to platform ten. Please use the passenger car from eleven A behind. Passengers for the E T S Sancheon train number two hundred
예, 평일날 오전인데도 아주 활발한, 예, 서울역 플랫폼 십 번 플랫폼의 모습입니다.
Passengers
광명, 오송, 대전, 동대구, 포항, 예, 비교적 덜 쉬는 편. 네, 사백이 편성과 백십팔 편성, 예, 중년 편성이 되겠습니다.